안녕하십니까, 블룸버그 티비입니다. 조금 전에 제가 영상을 올렸는데 지금 다 주무시는 것 같아서 그래서 못 보시는 것 같아요. 자, 여-, 링크를 다 해드릴 테니까 꼭 보세요. 안녕하십니까, 블룸버그. 제가 조금 전에 무슨 방송을 했냐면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께서 부채 한도 인상을 위해 대통령이 사인하고 재무부에 그 권한을 부여하자는 그런 수정헌법 십사 조를 근거로 공공채무조항을 사용해 위기를 넘어갈 수 있다. 이 제목으로 강의를 했단 말이에요. 이거 and 또 뭐가 나타났냐면 척 슈머 공화당, 아니 척 슈머 민주당 상원 의원님께서 어떤 발언을 했냐? 미국 날짜예요. 미국 날짜 기준으로 삼십일 일까지 우리나라, 아니, 우리나라가 아니라 미국 날짜 기준으로 삼십일 일까지 투표를 하는데 그 투표 주제안이 뭐냐면 씨알입니다. 씨알. Continuing Resolution. 이게 뭐냐면 잠시만요. 적어서 알려드릴게요. 이 내용이 뭐냐면 그러니까 샷다운의 정의를 바꾸면 된다는 거예요. 이 사람은 샷다운. 샷다운을 정의를 바꾸자. 그래서 지금 구월 삼십일이니까 임시적 샷다운은 시월 삼일, 실질적 샷다운은 시월 십팔일인데 이 정의를 살짝, 어, 속된 말로 야매로 바꿔서 십이월 삼일 날까지도 어떤 정부 지출적인 그런 금액이 추가적으로 안 나오면 이때는 진짜 샷다운으로 우리가 정의를 하자. 핵심은 이겁니다. 그래서 continuing 되어 있어요. 지속적인 resolution, 씨알. 이런 뉴스가 아마 내, 한국에도 내일이나, 아, 오늘이죠. 지금 새벽 네 시 삼십이 분이니까 오늘은 안 나올 것 같아요. 우리나라 언론사들이 그렇게 부지런하지 않아. 항상 내가 방송하고 나면 한 이틀이나 삼 일 뒤에 나와요. 그러면 내일쯤에 우리나라에 이 뉴스가 갑자기 뜰 거예요. 그러면서 증시에 반영이 되면서 막 오르겠죠 또. 자, 이거를 지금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투표를 언제까지 하냐면 구월 삼십일일까지 투표를 무조건 한답니다. 이게 메인인데 이거 통과될까요? 안 될까요? 백 퍼센트 통과됩니다. 백 퍼센트. 왜? 왜 백 퍼센트 통과되냐? 계속 제가 말씀드렸지만 야권에서 지금 반대하는 건 뭐냐? 핵심은 부채 조항.
야, 부채 돈 좀 더 늘리지 마. 알았어. 그러면 이거 빼고 다른 뭐 법안 씨알, 즉 샷다운 되는 그 정의를 바꾸자 이거예요. 정의를 바꿔서 시월 삼일이, 시월 삼일 임시적이고 시월 십팔일 날 실질적 샷다운 되는 것을 막을 수가 있다. 샷다운 되면 공화당 너희도 안 좋잖아. 너희도 책임이 있잖아. 당연히 민주당 우리 책임도 있겠지만 우린 상호 책임이 있다. 즉 미국이 책임이 있다. 우리의 어떤 정치적 일을 하는데 서로서로 안 좋으니까 그러면 너희가 말하는 부채 조항을 없애고 이거 말고 씨알을 하자. 그게 씨알이 뭐냐? 샷다운의 정의를 바꾸는 거고 샷다운 일자를 십이월 삼일로 하자. 이 투표를 언제까지 한다? 구월 삼십일일까지. 이틀 안에 한다는 겁니다. 상원에서. 왜 그러냐면 이거를 왜 이틀 안에 하냐면 지금 다음 주부터는 미국 상원이 안 열린대요. 일주일 정도. 일주일 정도 미국 상원이 안 열린대. 그래서 급하게 처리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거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 그래서 주가가 지금 바닥 찍고 오르는 거예요. 내 말 맞잖아요. 지금 주가가 바닥 찍고 오르고 있다니까. 그런데 지금 오를 때 이번에는 제가 저한테 따로 연락 오시는 분한테도 제가 계속 강조를 하지만 이제는 금리가 올라가기 때문에 정확하게 실적, 실적주로 가셔야 돼요. 실적. 정확하게 실적이 나오는 회사를 투자를 하셔야 폭락해도 덜 폭락해요. 안정적이야. 금리가 상승할 때는 무조건 실적이에요. 실적. 명심하세요, 여러분. 에? 자금이 실적이 받쳐주는 것으로 다 쏠린단 말이에요. 그전에는 그 저금리 상황이기 때문에 실적하고 상관없이 미래가치를 보고 베팅을 떼는데, 그러면 실적이 받쳐주는 건 뭔가요? 대형주예요, 대형주. 대형주 중심으로 주가가 재편이 돼요. 이제는 러셀은 죽을 수밖에 없어. 러셀 관련은. 당연히 러셀 주에서도 실적이 받쳐주는 회사들이 있죠. 그런 회사는 살아남겠죠. 자, 그리고 지금 그 다음 부분. 지금 내추럴 가스, 즉 선물, 천연가스. 제가 한동안은 천연가스 계속 올라, 오른다고 해서 방송하고 나서 막 칠십 몇 달러, 팔십 몇 달러까지 쭉 올라갔었죠. 이게 천연가스 선물이에요, 선물. 어. 천연가스 선물인데 폭락했어요, 이게.
아, 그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칠십 몇 달러, 팔십 몇 달러는 그 브렌트유고, 죄송해요. 브렌트유고, 이 천연가스는 제가 그 방송을 아마 이십칠 일인가 이때 했잖아. 이십칠 일인가 이십사 일인가 이때 했잖아요. 그리고 천연가스 폭등한다. 왜 그러지? 그 노드스트림 투, 러시아 이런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말씀드렸죠. 근데 지금 이렇게 갑자기 미친 듯이 폭락하게 된 거는 뭐냐면 날씨. 날씨가 따뜻해요. 자, 제가 이월 달부터 계속 일 년의 큰 흐름을 다 알려드렸죠. 그대로 가고 있습니다. 자, 가을이 되면 천고마비의 계절. 천고마비의 계절. 이때는 뭐? 바이오주는 대폭락한다. 바이오주는 대폭락한다. 무조건. 안 그런 적이 없다. 왜? 인간이 안 아프니까. 인간이 안 아프다. 왜? 왜 안 아파요? 면역력이 최상. 최고의 상. 아주 바람도 선선하고 여자분들은 치마를 입고 싶고 남자들은 뭐 캠핑을 가고 싶다. 캠핑을 가는데 가족과 가는 거는 와이프의 바가지 때문에 가는 거지, 조용히 나만의 캠핑을 혼자 떠나고 싶다. 그러면서 소비가 일어난단 말이에요, 여러분. 어? 당연히 이거는 북반구예요. 북반구. 남반구는 지금 이제 반대니까 계절이 북반구 기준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 아파. 그냥 바이오주가 폭락해. 그러면 막 돌아다닐 거 아니에요. 소비도 올라가. 헬스케어 안 아프니까 어, 바이오, 헬스케어, 뭐 모더나 이런 거 내가 장담하는데 대폭락한다에 내가 한 표 던집니다. 천연가스도 마찬가지. 따뜻하니까, 따뜻하니까 가스 수요가 줄어든다. 그럼 선생님, 가스 가격 계속 내려가요? 겨울에는요? 자, 겨울에는 여러분 당연히 올라갑니다. 언제부터? 십일월부터. 그러니까 이 시월 말까지는 최소 시월 둘째 주까지는 이 천연가스 가격이 무조건 내립니다. 근데 시월 말에는 다시 추워지기 때문에 십일월부터 가스 가격이 올라갑니다. 올라가고 입동되면 난리가 나요, 가스 가격. 그러면 시월 달에 시월 달에 발표하는 물가지수, 뭐 피씨아이 값이나 어? 등등등 많잖아요.
피씨아이, CPI 뭐 많잖아요. 거기서 이 지수값이 그리 높게 나올 수가 없어요. 왜? 가장 원천, 원천적인 연료비가 저렴해져. 연료비가. 기름값도 잠시 내려가요. 유가도 지금은 잠시 이제 시월 달부터는 잠시 내려가요. 유가도. 이해가 되시죠? 그럼 유가가 언제 또 폭등하냐? 십일월부터. 언제까지? 어, 일월 말까지. 그렇게 해서 브렌트유는 백 달러, 최소 구십 달러 무조건 갑니다. 언제 뭘 투자해야 될지 정확하게 다 보이시죠? 큰 흐름들이. 이거 알려드리고. 자, 이거는 천연가스 예상도예요. 여기 천연가스 나와있죠? 천연가스 대폭락한 이유 핵심은 뭐다? 날씨. 자, 이거 봅시다. 예상도니까. 자, 여기 겨울이 되는 시점. 겨울이 되는 시, 어. 역대 천연가스 가격 흐름이에요. 지금 구월이잖아요. 그러면 끼케야 이제 시월, 시월 달부터 이게 대충 한 시월 같아요. 시월. 시월부터 어떻게 돼? 꺾인다. 어, 역대 자료를 보면 꺾였네요. 근데 이거는 코로나 우선 이, 이 색깔이 요거 요거 진한 녹색이라 해야 되나? 아니 진한 연두 무슨 색깔이야? 이거 파란색. 하여튼 이 색깔은 이천이십 년이에요. 이거는 코로나고 코로나가 터져서 이런 그림이 나오는 거고 실제적으로 안 그래요. 입동이 되면 올라가. 이건 코로나가 터져서 이런 그림을 나타내는 거고 이제는 코로나가 이제 끝나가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올라간다니까 그림이. 이게 요 부분은 코로나가 터져서 이렇게 겨울인데 꺾인 거고, 왜? 그 감염률이 올라가니까 그래서 아무데도 돌아다니지 마 이랬잖아요 다들. 그러니까 이런 거고, 수요가 안 받쳐주니까 유가가 떨어지는 거고. 근데 이제는 코로나가 이제 거의 끝나간단 말이에요. 내가 이야기했잖아. 한 달 안에, 제가 일주일 전에 강의했죠. 한 달 안에 갑자기 거리두기 완화한다. 어? 어떻게? 정의를 바꿔서. 그래서 지금 나오잖아요. 계속 우리나라에서도 내 강의하고 나서 이틀 뒤에 갑자기 나오죠. 거리두기 with 코로나 갑시다 그냥.
왜 그런지 나오잖아요. 앞으로는 그 피씨아이로 딱 체크를 해서 그 코로나 환자 몇 명 이게 아니라 중증 환자를 기준으로 해서 코로나 환자 몇 명 이 개념으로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수치값이 팍 떨어지지. 내가 이야기했잖아요. 모든 것은 뭐? 정의를 바꾼다. 정의를. 노예를 학습시킬 때는 정의를 바꾸면 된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렇게 돼 있지만 이제 이게 꺾였다가 올해는 꺾였다가 November, December 이쯤에서부터 다시 올라간다니까. 오, 이번에는 자료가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자료가. 이 예상도예요. 내 말이 틀릴 수도 있겠죠. 참고만 하세요. 우선 그 예상도를 보면 어, 이십일 년이니까 유가는 이거 계속 꺾인다고 돼 있네. 우선 올해까지는 천연가스 가격이 꺾인다고 되어 있네요. 어, 제가 해석을 잘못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게 안 맞는 게 여러분, 이게 안 맞는 게 이거 블룸버그 자료인데 이게 제가 계속 방송한 대로랑 저도 블룸버그 자료를 보지만 이게 잘 안 맞아요. 왜 그러냐면 그 여러 가지 자료를 어, 모니터를 해보면 십이월쯤부터 이게 올라간다고 돼 있어. 올라간다고. 근데 지금 이제 블룸버그 그 엔이에프, 에너지 관련 부서에서 발표한 자료는 꺾인다고 돼 있네요. 우선은 큰 흐름은 뭐 이럴 수도 있고 이럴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고 중간중간에 또 달라지니까 모니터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With 코로나로 갑자기 전환이 되면 수요가 급증해 버리니까 뭐 이거는 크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우선은 지금 천연가스 선물이 대폭락한 게 여기서부터 지금 하루 만에 육 점 이에서 오 점 사로 대폭락을 했죠. 이거는 뭐다? 날씨 때문에 그렇다. 날씨. 날씨. 이해되시죠? 자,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오늘 강의한 거. 자, 우선 씨알, 척슈머, 척슈머, 공화당 상원 의원님께서 씨알, Continuing Resolution, 씨알 법안. 이거의 핵심은 뭐다? 샷다운의 정의를 바꾼다. 샷다운의 정의를 바꿔서 이 샷다운을 십이월 삼일까지, 삼일까지 어, 부채 부분이 이게 더하기 빼기해서 안 되면 이때는 진짜 샷다운으로 바, 샷다운으로 우리가 인정할게 이거예요. 이거 투표 언제? 어, 미국 날짜 기준으로 구월 삼십일일, 삼십일일까지는 한다고 합니다. 뭐 오늘 할 수도 있고 내일 할 수도 있어요. 두 번째, 가을이다. 이제 가을이라서 따뜻해요. 따뜻.
그래서 어, 연료값이, 그러니까 석, 석유나 천연가스 수요가 준다. 특별히 천연가스. 천연가스는 다 난방이잖아요. 난방. 거의 다가. 그래서 난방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폭락한 거예요. 당연히 유가도 지금 떨어졌어요. 천연가스 이 영향 때문에. 그 다음 세 번째, 블룸버그 어, 그 에너지 부서에서는 쉽게 말하면 블룸버그 에너지 부서를 할게요. 에너지 부서. 블룸버그 에너지 부서에서는 어, 천연가스를 예측하기를 가격이 내려간다. 천연가스 가격이 지금부터 지금 구월 삼십일 그냥 시월 일일 잡고 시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계속 떨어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 부분은 with 코로나, with 코로나 이 부분이 영향력이 있기 때문에 어, 좀 변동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핵심은 이거 두 개. 그리고 가을에는 바이오주는 대폭락한다. 왜? 따뜻하니까. 따뜻하면 인간의 면역력은 극도로 올라간다. 근데 무조건 따뜻하다고 그런 게 아니라 선선한 바람도 분다. 그래서 사람들이 소비를 많이 하게 된다. 소비를 많이 하니까 돈이 돈다. 돈이. 돈이 도니까 선순환 경제가 일어나면서 주가도 올라간다. 자, 이렇게 짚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크게 걱정 안 해도 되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을 줍니다. 감사합니다.